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야기 시리즈 스물세 번째 이야기, 이성의 역할입니다. 오늘은 삶 가운데 이성이 하는 역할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해요. 우리는 이성을 통해 추론하고 판단을 내리는 존재들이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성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이성을 인간의 고귀하고 완벽하고 가장 절묘한 감각이라 묘사했던 프랑스의 철학자 몽테스큐에는 계몽사상의 선구자였어요. 그의 사상은 결국 볼테르의 합리주의로까지 이어졌죠. 하지만 전 이성을 가진 인간이 이성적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했어요. 인간은 보다 감정적이기 때문이죠. 사실은 달라지지 않아도 시각적 효과를 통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의외로 쉬워요. 문서나 웹페이지를 제작할 때에는 look and feel을 추구하며 사람들을 유혹하는 디자인을 찾게 되죠. 룩은 남성의 시각적 성향을 지향하는 것이고 필은 여성의 감성을 지향하는 측면이 강하죠. 남자는 보는 것에서 호감을 갖게 되고 여자는 느낌을 중시한다는 의미예요. 즉 사람은 논리적으로나 이성적으로 판단하기보다 보고 느끼는 것으로 판단하는 측면이 강해요. 탄자니아에는 마라톤이라는 영화로 더 유명해진 세렝게티 초원이 있어요. 아프리카의 최고봉인 킬리만자로 산 아래로 펼쳐진 이 초원과 거기에서 사는 얼룩말, 기린 같은 수많은 동물들은 화보나 영상물에도 자주 등장하죠. 그리고 바이칼호 다음으로 큰 세계 제이의 담수호인 빅토리아호가 이 초원과 맞닿아 있어요. 이렇게 멋있고 아름다워 보이는 자연경관이지만 자세히 관찰해보면 정말 살벌한 장면들을 보게 돼요. 무리에서 이탈하는 동물이 생기면 지체 없이 주변의 공격을 받기 때문이죠. 맹수라고 해서 예외는 없어요. 생태계가 유지되는 자연은 지극히 평화스러워 보이지만 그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얘기죠. 인간에게 이성이란 바로 이런 본질을 발견해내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연을 살필 때 어떤 사람은 평화로움을 느끼지만 또 어떤 사람은 살기를 느껴요. 주변에서 들썩이는 모습을 목격하기라도 한다면 경기를 일으킬지도 몰라요.
그렇다면 우리 인생은 안 그럴까요? 역시 동일한 긴장감이 흐르는 공간이 우리의 인생이죠. 어떤 사람들은 인생을 즐기기 위해 사는 것 같아요. 또 젊은이들은 한창인 시기에 낭만을 만끽하며 연인과 사랑을 속삭이기도 하죠. 그렇다고 인생을 즐거운 것이라 정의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인생은 수고하고 힘을 쓰지 않는 한 지탱하기도 벅찬 게 현실이에요. 그렇다고 인생을 비관스럽게 바라볼 것도 아니죠. 이성이란 인간이 휘둘리기 쉬운 감정을 극복하는 데 필요해요. 감정에서 오는 정보가 현실은 아니기 때문이죠. 감정이 아니라 이성으로 현실을 인식해야 한다고 우리는 배웠어요. 감정은 그러한 현실 인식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해요. 하지만 현실 인식을 제대로 하려면 감정에 휘둘릴 게 아니라 감정을 제어해야 하는 거죠. 이는 객관적인 입장에서 직면한 현실을 바라보려는 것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성을 버리고 감정에 치우쳐 사는 것 같아요. 그것이 현명하지 않다는 것을 알면서 말이죠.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